안녕하세요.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 딸입니다. 어, 저는 오늘도 넥소를 통해서 xrp 열한 개 수량을 늘렸고요. 제가 한 달간 팔만 천 개 정도 네, xrp 예치를 해서 삼백오십이 점 칠 개를 엑스알피를 받았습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어, 지금 제가 넥소를 어, 칠월 달부터 어, 이용을 했어요. 그래서 칠에서 팔, 구, 십, 십일 이렇게 사 개월 동안 이용을 해서 총 천오백 개의 엑스알피를 늘렸고요. 음, 그때 칠월 달에 제가 처음에 넥소를 알게 됐을 때부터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정말 이 넥소란 플랫폼을 진짜 내가 삼 개월 전에만 알았어라, 알았더라도, 오 개월 전만, 육 개월 전에만 알았더라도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어느덧 제가 사 개월이나 이제 이용을 해서 그 뭐뭐 할 걸 이 생각이 어, 하길 잘했다 뭐 이런 생각으로 어, 바뀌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저는 음, 제가 목표로 하고 있던 xrp 수량도 어, 이 넥소 덕분에 모을 수 있었고, 어, 그리고 뭐 이런 수익을 통해서 어, 뭐 트러스트 라인 추가하는데도 사용을 했고, 그리고 뭐 송버드를 추가로 구입하는데도 썼고, 뭐 이런 식으로 어, 짜잘짜잘하게 어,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. 어, 이런 만족감을 어, 저에게 주었기 때문에 그냥 저는 계속 넥소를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xrp 이자를 더 많이 주는 뭐 고파이도 있고요. 뭐 바이낸스나 뭐 비트루에서도 엑스알피를 통해서 어, 추가로 이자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플랫폼들이 있는데, 음, 우선은 저는 넥소를 처음으로 이렇게 씨파이를 통해서 어, 이용을 했고, 뭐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수량을 계속 늘려나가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어, 오늘 어, 추가로 더 네, 팔만 삼천 개 어, 예치를 했어요. 이제 제가 생각하는 뭐 사이클의 끝은 뭐 십일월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십이월 그리고 내년 초반까지는 아무래도 조금 가격이 더 많이 오를 것 같아서 우선은 이렇게 예치를 했고, 그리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수량들은 이미 업비트에 매도를 걸어 놓은 상태라서 뭐 그 정도만 매도가 돼도 음, 저는 충분히 이번 사이클에서 어, 굉장히 만족할 만한 어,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번 사이클의 목표는 음, 얼마나 많은 원화를 버느냐라기보다는 얼마나 적은 수량의 엑스알피를 써서 얼마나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어, 원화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저는 제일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엑스알피는 결국 어, 정말 결국 진짜 어, 만약에 하나가 남게 된다면 그 하나가 엑스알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굉장한 어, 그런 믿음이 있고 약간 그런 기술력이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서, 물론 뭐 하나만 남진 않겠죠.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여러 코인들, 어, 정말 펀더멘탈 좋은 코인들은 계속해서 살아서 네, 이어갈 것 같긴 한데 음, 그만큼 뭐 가격 상승이 저는 기대가 돼서 음, 제가 많이 수량을 가져가면 가져갈수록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아무튼 좀 최대한 어, xrp 수량을 계속 유지하고 싶은 게 저의 목표예요. 그래서 아무튼 뭐 한 팔만 개에서 뭐 육만 개 사이, 그리고 최소 오만 개는 저는 어, 계속 가져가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오만 개를 통해서 또 뭐 넥소를 통해서든 뭐 아니면 송버드 위임을 통해서 다시 환전을 하든 뭐 이런 식으로 어, 저는 xrp 수량을 뭐 계속 늘려갈 생각입니다. 어, 이게 제가 지금 넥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 어, 넥소를 이용을 해야 하나 어, 이런 생각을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제가 영상에도 말씀을 많이 드렸다시피 어, 넥소는 이게 중앙화된 거래소잖아요. 중앙화된, 그래서 씨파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넥소가 망하게 된다면 어, 우리의 자산도 어, 안전하지 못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꼭 참고해 주시고, 음, 저는 넥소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박, 보았고 좀 공부를 했고, 어, 그래서 저는 이용해도 괜찮겠다라고 결론이 내렸는데 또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결론이 내려지지 않을 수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이 넥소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보를 찾아보시고 홈페이지 많이 둘러보시고 어, 그렇게 이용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넥소를 이용할 때 또 이제 외국, 외국 플랫폼이다 보니까 뭐 고객센터랑 연결도 원활하지 않고 처리 속도도 느리고 좀 어려운 부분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점들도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음, 넥소를 회원 가입을 하고 고급 인증까지만 잘 받으신다면 어, 넥소에서 어, 뭐 전 재산을 다 예치하라는 게 아니에요. 네, 그냥 뭐 일부 금액만 예치하셔서 어, 이자를 조금씩 받는 것도 어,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가장 안전한 건 뭐 개인 지갑이 되겠죠. 그래서 아무튼 뭐 저는 이렇게 이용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려고 뭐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고요. 뭐 상황이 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리플도 가격이 많이 올라갔죠. 그리고 어, 이 이자를 조금 더 받기 위해서 구매했던 넥소코인도 어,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. 그래서 저는 뭐 거의 한 일 점 오 배 정도, 네, 뭐 수익이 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보통 거의 여기 어, 정말 어, 이게 보면은 제가 한 이쯤 산 것 같거든요. 이쯤 뭐 한 팔월 이쯤 이 달러에서 산 것 같은데 지금 어, 한 삼 점 사육 달러 정도까지 올라와 줬네요. 그래서 어쨌든 뭐 이것도 뭐 굉장히 뭐 잘 된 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아마 그 뉴욕 그런 법원 관련해서 그 넥소 이용을 뭐 중지한다라는 막 그런 찌라시들이 나왔을 때 그때가 아마 이쯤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때 어, 넥소코인을 더 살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그런 악재가 떠지, 떨어, 터지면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. 근데 그때부터 갑자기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뉴스도 음, 넥소코인 <laughs> 가격을 올리기 위한 뭐 수작이 아니었나 뭐 이런 생각까지 또 했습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저는 넥소를 통해서 계속 xrp 열 개 이상 수량을 늘리려고 하고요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방식으로 어, 코인들 잘 늘려나가시고 어, 수익을 많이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마지막으로 이 referral 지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referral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제 referral로 가입하시면 어, 이십오 달러의 비트코인을 받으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이랑 뭐 고정 댓글을 통해서 referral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혹시 넥소 관심 있으셔서 어, 회원 가입하시고 예치하실 분들은 어, 활용해 보시면 네, 이십오 달러의 비트코인도 받아가시고 어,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넥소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또 언제든지 뭐 댓글 남겨주시고요. 어, 제가 아는 한에서 어, 최대한 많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정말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항상 얘기하지만 정말 요즘 최근 들어 구독 많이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뭐 저도 막, 막 조회수가 막 몇만 이렇게 나오는 것보다 뭐 이렇게 한 뭐 오백에서 천, 뭐 천에서 천오백 뭐 이 정도 해서 뭐 댓글 한 뭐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 달리면 저도 이제 답변 드리기도 저도 되게 수월하고 이렇게 해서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그냥 저희끼리 어 열심히 이게 서로 서로 응원하면서 투자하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저도 굉장히 많이 부족한 사람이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가 조금 부정확하고 그럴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어 항상 뭐 약간 정보를 제공하는 게 약간 저도 되게 어 무섭다고 해야 되나요? 두려울 때가 많아요. 그러니까 제가 잘못 전달해서 어 잘못 투자하시는 분들이 발생할까봐 뭐 그런 것도 되게 조심스럽고 그렇기 때문에 뭐 airdrop 관련 소식도 제가 막 다 전달 드리려고 하다가 음 제가 막 다 전달해 드리는 것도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어 어제 그렇게 어 airdrop 찾는 방법도 올렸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채널을 좀 더 이렇게 운영할 테니까 뭐 좀 마음 맞으신 분들은 잘 남아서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. 또 좀 잘 안 맞으시는 분들은 또 저 말고 더 다른 좋은 유튜버 분들 많이 있으니까 그런 데서 정보 또 많이 찾아보시길 네 빌겠습니다. 어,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빌게요. 이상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